죽어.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화이팅, 화이팅! 네, 중앙에서 하겠습니다. 플레이할게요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 사이드 하겠습니다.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아, nice cut. 어, nice 골. 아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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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중앙에서 하겠습니다. Nice, nice, nice. 중앙에서 할게요. 네, 플레이하겠습니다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 안 다치게, 안 다치게, 안 다치게! 사이드 할게요. Good 수비, good 수비. 아, nice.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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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
안 다치게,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잠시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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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괜찮으세요? 괜찮으세요? 자, 안 다치게 할게요. 안 다치게. 뒤에서 하겠습니다. 네, 다시 플레이할게요. 안 다치게 할게요. 저희 볼 나가면 키퍼 한번 교체하겠습니다. 볼 나가면 키퍼 한번 교체할게요. 아, 까비, 까비, 까비. Nice, nice. 양팀 키퍼 한 번씩 교체할게요. 플레이할게요. 화이팅, 화이팅. 저희 안 다치게 할게요. 안 다치게. 저희 발 뻗는 거 좀만 조심할게요. 아, nice. 사이드 하겠습니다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 어, nice 패스. 마무리! 아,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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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플레이할게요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 어, nice 패스. 아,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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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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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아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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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중앙에서 하겠습니다. 네, 바로 플레이할게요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 안 다치게 할게요. 안 다치게. 아, nice. 안 다치게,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마무리. Yellow 할게요. Yellow. 어, nice. 아, 까비. 핑크볼 할게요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 까비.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아, good 수비, good 수비, good 수비.
네, 플레이할게요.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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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플레이하겠습니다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 어, 나이스. 오. 안 다치게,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아, 나이스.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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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아, good 패스. 아, 나이스. 아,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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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저희 볼 나가면 키퍼 한번 교체할게요. 볼 아웃되면 키퍼 한번 교체하겠습니다. 아, good 패스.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오, 괜찮으세요? 한번 뺐다 할게요. 네, 플레이하겠습니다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 안 다치게 할게요, 안 다치게. 아, 나이스. 아, 까비. 아, 나이스 컷.
내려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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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.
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어허, 나이스. 아, nice 팀, nice 팀. Good 수비, good 수비. 키퍼 한번 교체하겠습니다. 키퍼 한번 바꿀게요. 네, 코너 하겠습니다. 플레이할게요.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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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감사합니다. 사이드, 사이드 할게요. 네, 플레이하겠습니다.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아, 까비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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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사이드 할게요, 사이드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 아, 까비, 까비, 까비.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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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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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화이팅 화이팅. 됐다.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. 아, 나이스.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. 파울 할게요. 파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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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울. 자, 플레이 할게요. 계속 할게요. 저희 발 뻗는 거 좀만 조심할게요. 사이드 하겠습니다. 자, 라스트 일 분 할게요. 라스트 일 분. 신발 괜찮으세요? 안 다치게 안 다치게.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. 안 다치게 할게요. 안 다치게. 사이드 하겠습니다. 사이드. 저희 몸싸움 좀만 살살 할게요. 자, 라스트 일 분 할게요. 라스트 일 분. 아, 까비. 나이스 킥. 어, nice 태클. Nice nice nice. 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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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저희 볼 나가면 마무리 할게요. 볼 나가면 마무리 하겠습니다. 막공입니다. 막공. 아, 나이스 킥. 아, 나이스 컷. 마무리. 한 번 더. 아, 까비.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. 아, 나이스. 저희 볼 나가면 마무리하겠습니다. 볼 나가면 마무리할게요. 아, 나이스. 사이. 아, nice. Nice cut. 저희 커터.